오늘은 약물 중독의 이해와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물 중독은 약물 사용에 대한 조절 능력을 잃어버려 본인과 주변에 해로운 결과가 발생해도 강박적으로 약물을 찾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뇌에는 생존에 필요한 행동을 할 때 쾌감을 느끼게 하는 보상 회로가 있습니다. 약물은 이 보상 회로를 직접 자극하여 정상 쾌감의 수십 배에 달하는 도파민을 분출시킵니다. 중독으로 파괴되는 뇌 부위. 중독은 뇌의 물리적 지도를 변화시킵니다. 전두엽 판단과 조절 기능이 마비되어 충동 조절 능력이 상실되고 편도체 감정과 스트레스는 약물이 없을 때 극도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중독은 유전적, 환경적, 정신 건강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유전적 요인, 어린 시절 트라우마, 약물 사용이 쉬운 환경, 우울증, 불안장애 등이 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중독의 진단과 선별검사. 정신의학계에서는 디에스엠 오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매뉴얼 제다섯 판을 통해 물질 사용장애를 진단합니다. 디에스엠 오는 열한 가지 진단 기준 중 두 가지 이상이 일 년 이내에 나타날 때 중독으로 진단합니다. 일. 통제 능력 손상, 이. 사회적 손상, 삼. 위험한 사용, 사. 약리학적 기준 등 네 가지 범주로 나뉩니다. 가장 대중적인 선별검사로는 DUDIT Drug Use Disorders Identification Test가 있으며 AUDIT Alcohol Use Disorders Identification Test는 알코올 사용장애 선별검사입니다. 약물 중독의 치료 단계. 치료는 해독, 재활 및 심리치료, 유지 및 재발 방지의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해독 단계에서는 몸 안의 약물을 제거하고 금단 증상을 관리하며, 재활 단계에서는 약물 없이 사는 법을 배우고, 유지 단계에서는 단약 상태를 유지합니다. 재발의 원인과 회복. 재발은 치료의 실패가 아니라 질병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HALT hungry, angry, lonely, tired 상황과 약물 사용 단서가 재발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독은 뇌의 물리적 지도를 바꾸는 질병입니다. 전두엽의 브레이크 기능 약화, 편도체의 과민 반응, 뇌의 신경가소성 변화 등이 나타납니다. 회복 과정에서 인지 재활 훈련은 뇌의 신경회로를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두엽 강화를 위한 실행 기능 훈련, 해마 회복을 위한 기억력 훈련, 뇌의 가소성을 돕는 생활 재활 등이 있습니다. 뇌는 천천히 변함으로 작은 성공을 반복하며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